안녕하세요. 이솝 Fables, 이솝 우화 영어 완독 아홉 번째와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The Fox and the Crow, 여우와 까마귀. A crow was sitting, 까마귀 한 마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On a branch of tree, tree 나무 가지에 with a piece of cheese, 치즈 한 조각을 물고 in her beak, 부리에. When a fox observed her, 그때 여우 한 마리가 her는 crow죠. 까마귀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And set his wit to work. 그리고 기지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To discover some way, 어떤 방법을 찾으려고 of getting the cheese, 치즈를 얻을 방법을 찾으려고. 여기서 when은 그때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Her는 a crow, 까마귀를 가리킵니다. Coming and standing, 와서 일어서서 under the tree, 나무 밑에 와가지고 일어서서 he looked up. He는 fox죠. 여우가 위를 쳐다보고 말했습니다. What a noble bird. 고귀한 새요. 감탄문입니다. I see above me. 내 위에, 위에 보이는 고귀한 새요. Coming and standing은 분사 구문이고요. He는 fox, 여우죠. Her beauty is without equal. 예, 그 전에 bird와 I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I see above me a noble bird. Noble bird가 앞으로 간 거죠. 당신의 her beauty, her는 까마귀죠. 당신의 아름다움은 동등한 게 없구나. 비할 데가 없습니다. 아부하고 있는 거죠. 아첨하고 있는 거죠. The hue of her plumage exquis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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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깃털, 깃털의 그 색깔이 참 훌륭하군요. 훌륭하구나. Without equal은 비할 바 없는. If only her voice is as sweet. 까마귀의, 단지 까마귀의 그 목소리가 달콤하다면 as her looks are fair. 외모가 아, 훌륭한, 아름다운 만큼 달콤하다면 she ought without doubt. 의심할, 의심하지, 어, 의심하지 않고 ought to be 이렇게 이어지죠. ought, ought to be queen of the bird. 새들의 에, 여왕이 될 겁니다. 그래서 if only는 단지 뭐뭐 하기만 한다면 가정법 현재고요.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Only는 가정하는 상황을 강조하고요. 가정하는 상황을 더욱 간절하게 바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f only I had a lot of money.
만일 단지 내가 많은 돈이 있다면 I would buy the apartment. 내가 저 아파트를 살 수 있을 텐데. 여기서는 if only 다음에 과거 동사 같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as, as는 동등 비교인데요. 앞에 as는 그 뜻이 없고 뒤에 as에만 뭐만큼이란 뜻이 있습니다. 앞에 as에는 동등 비교의 그 문법적 역할만 있습니다. 의미는 뒤에 as에만 있습니다. 뭐만큼. Without doubt는 삽입구죠. 그래서 without doubt를 빼버리면 she ought to be 이렇게 이어집니다. ought to 뭐뭐 해야 한다. The crow was hugely flattered. 까마귀는 매우 우쭐해가지고 by this 이 말을 듣고 여우가 이렇게 아첨하는 말을 듣고 매우 우쭐해가지고 and just to show the fox 여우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무엇을 보여줄, 보여주기 위해서 that she would sing 까마귀가 자기가 she는 까마귀죠. 까마귀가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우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she gave a loud caw 큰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깍깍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That는 접속사로 목적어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Down came the cheese. 치즈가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Of course. 물론 까마귀가 옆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치즈를 물고 있었는데 깍깍 입을 벌리니까 울음소리를 내니까 이제 치즈가 떨어졌죠. And the fox. 그리고 여우가 snatching it. 그 치즈, it는 the cheese죠. 치즈를 낚아챘습니다. 에, 그리고 said 말했습니다. You have a voice, madam. 어, 당신은 참 목소리가 있었군요. 병, 말을 못한 줄 알았더니 어? 소리를 내는군요. Madam, 부인. 까마귀가 이제 암컷이니까요. I see, 난 알아, 알아요. What you want is wit. 당신이 필요한 것은 재치입니다. 기지입니다. 그러니까 기지가 없다. 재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down came the cheese는 예, 도치구문입니다. 원래 어순은 the cheese came down입니다. 그런데 down이 앞으로 갔죠. 부사가 앞으로 오고 동사 주어, 네, 도치가 됐습니다. down, down을 강조하기 위해서 도치가 된 겁니다. What는 것, you want, 당신이 필요한 것은 is wit, 재치다, 기지다. 당신은 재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관계대명사죠. 자, 교훈은 뭘까요? Those who listen to the music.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play the flatterers, 아첨꾼들에 의해 연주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must pay the price to them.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To them, 그 아첨꾼들에게. 공짜는 없다 이거죠. 아첨꾼들에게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아첨꾼들이 괜히 아첨하는 게 아니라 이거죠. 뭔가 필요로 하는 게 있다 이겁니다. Played는 연주된, 그래서 the music을 꾸며주는 과거 분사입니다.
열 번째 이야기 가겠습니다. The Horse and the Groom. 말과 마부. There was once a groom. 옛날에 마부가 하나 살았습니다. 근데 그 마부는 who used to spend long hours. 긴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Clipping and combing the horse. 말을 털을 다듬어주고 빗질을 해주면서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Of which, which는 에, 말입니다. 말. The horse입니다. Of which he had charge. 그가 담당하고 있던 그 말에 말을 다듬어주고 빗질해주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But 하지만 who daily stole, who는 어 groom이죠. 그 마부가 매일 훔쳤습니다. A portion of his allowance of oats. Oats는 귀리. 귀리의 그 배급, 배급량의 일부를 훔쳤습니다. And 그래서 그리고 sold it. 그 훔친 일부를 a portion이죠. it는 어, 귀리의 일부를 팔았습니다. For his own profit. 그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여기서 once는 옛날에 또는 한때 이런 뜻이고요. Who는 물론 a groom을 가리키죠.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이고 of which he had charge. 이 구문을 잘 보시면은 자, 요문은 and he had charge of it에서 of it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and와 it이 하나로 만든 것이 which입니다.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를 바꿔 쓸 수 있죠. 그래서 and it을 앞으로 옮기면서 which로 바뀐 것입니다. 대명사이면서 접속사 역할을 한꺼번에 하기 위해서는 관계대명사 which를 쓴 것이죠. Who는 물론 어, a groom이고요. The horse gradually got into worse and worse condition. 그 말은 점점 상태가 점점 상태가 나쁘게 나빠졌습니다. 건강 상태가 나쁜 상태가 되었고요. And last 마침내 cried to the groom. 마부에게 소리쳤습니다. 뭐라고 소리쳤을까요? If you really want me to look sleek and well. 만일 당신이 정말 내가 아주 그 매끈하고 내 그 피부가 윤기가 나고 건강하다면, well, 건강하기를 원한다면은 you must comb and me less. 당신은 나를 빗질을 해야 되는데 덜 해라. 빗질을 덜 하고 and feed me more. 나에게 먹을 거를 더 주세요. 줘야 한다. You는 the groom이겠죠, 당연히. 그리고 me는 여기서는 horse겠습니다. 자, 교훈은 뭘까요? Greed blind people. 탐욕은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합니다. To the extent, 어떤 정도로 that they harm themselves. They는 물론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그 자신이 자신을 스스로 해칠 정도로 어, 탐욕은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한다. 여기서 마부가 아, 너무나 탐욕에 눈이 멀어서, 그렇죠? 말을 돌보지 않고 자기 그 이익만 챙겼다는 것을 풍자하고 있습니다. They는, that는 물론 접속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